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말씀의 은혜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계속해서 마태복음 여행 떠나고 있습니다. 우리 어, 어제 내용, 우리 삼 장의 내용을 한번 기억해 볼게요. 어제는 이제 말라기에서 사백 년 전에 말라기 예언자가 예언하였던 새로운 시대에 하나님께서 보내주실 엘리야, 그가 이제 세례 요한이 되어서 이 이스라엘 땅에 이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는 광야에 살았고요. 털옷을 입었고 또 메뚜기와 역청, 즉 꿀을 먹고 살아갔던 약간 에세네파라고 하는 세상과는 연을 끊고 신앙의 순수성을 지켰던 그런 사람들 중에 한 명이 아니었나 생각이 되기도 합니다. 그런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부터 예, 새로운 메시지를 전하는 거예요. 그게 뭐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워 왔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이 회개를 선포한 이, 이 세례 요한에게 많은 사람들이 전국 각지에서 몰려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세례 요한의 회개의 선포에 이 백성들의 마음이 녹아들고 회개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또 파격적으로 이 세례 요한은 뭘 하냐? 그의 이름은 원래 요한이었는데 앞에 세례가 붙은 이유는 그가 이 선, 성경에 나오는 이 온 역사들 중에서 가장 먼저 우리 기독교 역사에 세례를 베풀었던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기존에는 할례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세상과 우리가 구별되는 표식이었다면 이제는 그런 몸의 표식이 아니라, 외적인 표식이 아니라 마음의 죄를 씻는 이 물속에 들어감으로 마음의 죄를 씻고 다시 나와 새 사람으로 깨끗하게 예, 죄를 씻음 받은 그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로 고백하는 이 세례를 처음으로 실시했던 사람, 주었던 사람도 세례 요한이었다. 그래서 우리가 어제 그 세례의 의미도 함께 보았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예수님도 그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더라라는 것입니다. 이게 뭔 의미냐? 원래 세례라는 의미는 내가, 내가 죄가 있기 때문에 이 죄를 씻김 받는다라는 의미가 크거든요. 그 내가 그 죄 씻음을 얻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고 믿겠다라는 의미가 가장 큰 건데, 사실 예수님은 죄가 없어요. 그러나 죄 없는 예수님이 세, 죄, 세례 요한이 아무리 훌륭하다 해도 그도 죄가 있잖아요. 그런데 그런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신 이유는 이게 죄 씻음을 받는다는 의미가 아니라 오히려 예수님께서 왕으로, 또 새로운 메시아로, 그리고 제사장과 새로운 선지자로서 이 놀라운 대관식, 즉 기름 부음을 받는 의식이 이 세례식이었다. 그러므로 이 세례 요한에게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심으로 인해서 음, 예, 세례 요한의 사역이 마무리가 되고 드디어 예수님이 이 메시아로서의 이 땅의 공생애 사역이 공식적으로 시작됨을 알려주는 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신 사건이었다. 우리가 여기까지 우리 어제 삼 장의 내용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자, 오늘은 마태복음 네 번째 시간입니다. 어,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이제 메시아라는 걸 드러내심과 함께 또 많은 사람들에게 이제 선포하시는 그런 사역의 두 번째 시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량은 사 장 한 장입니다. 제목을 짓자면 시험을 이기시고 제자들을 부르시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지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우리가 이 사 장을 들어가기 전에 두 가지 맥을 한번 짚고 가볼게요. 첫 번째, 오늘 예수님께서 사단의 유혹을 이기신 방법에 대해서 한번 구체적으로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유명하죠? 예수님이 사역을 시작하기 전에 이 사단에게 세 가지 시험을 당하시는데 그 세 가지 시험을 어떻게 이기셨는가 한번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오늘 예수님은 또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가장 처음 제자들을 부르시고 또 부르신 제자들과 함께 가르치고 전파하고 치유하시는 그 사역을 시작하시는데 그 사역의 모습도 여러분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사 장의 내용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사 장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시험을 받고 이기시고 또 사역을 시작하시며 제자들을 부르시는 이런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사 장은 예수님이 사단의 시험을 받으시고 승리하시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 즈음에 예수께서 성령에 이끌려 광야로 가셔서 악마에게 시험을 받으셨다. 예수께서 밤낮 사십 일을 금식하시니 시장하셨다. 그런데 시험하는 자 마귀가 와서 예수께 말하였다. 첫 번째 시험은 이렇습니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들에게 빵이 되라고 말해보아라. 사단이 첫 번째 시험을 낸 거예요. 그러자 예수님은 이렇게 대답하며 물리칩니다. 성경에 기록하기를 사람이 빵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라고 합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 예수님이 내 앞에 있는 이 구약 성경에 기록되기를 하면서 이 말씀을 인용함으로 이 사단의 시험을 이기셨다라는 거예요. 이 신명기 말씀이거든요. 자, 두 번째, 그래서 사단이 또한 시험합니다. 그때 악마는 예수를 그 거룩한 도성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가서 그 예루살렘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말하였다. 성전 꼭대기가 중요합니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여기에서 뛰어내려 보아라. 성경에 기록하기를 하나님이 너를 위하여 자기 천사들에게 명하실 것이다. 그리고 그들이 손으로 너를 떠받쳐서 너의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할 것이다 하였다 라고 합니다. 즉 예수님의 명예욕, 즉 사람들이 허영심을 잡고 허영심을 이르게 하는 이 사단의 아주 교묘한 시험이거든요. 예. 그런데 예수님 이렇게 대답하세요.
또 성경에 기록하기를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아라 라고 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 세 번째 마지막 이제 사단이 시험합니다. 또다시 악마는 예수를 매우 높은 산으로 데리고 가서 세상의 모든 나라와 그 영광을 보여주고 말하였다. 네가 나에게 엎드려 절을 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겠다. 그러자 예수님의 마지막 대답. 그때 예수님은 사단에게 먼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탄아, 물러가라. 그리고 성경에 기록하기를 주 너의 하나님께만 경배하고 그분만을 섬겨라 라고 하면서 이 마지막 세 번째 시험도 물리치시는 거죠. 자, 그러자 사단이 정말 예수님의 명령대로 사단이 떠나가고 오히려 천사들이 와서 예수님께 시중을 들었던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즉, 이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기 전에 예수님이 사십 일 금식을 하셨고 주린 상태에서 광야로 나아가서 사단의 시험을 통과하시는 그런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모습은요, 근데 또 뭐와 연상되냐면요, 이 모세가 이 애굽의 궁전에서 왕자로 살아났잖아요. 애굽 공주에게 이렇게 발견을 어린아이 때 물에 버려졌지만, 그래서 애굽의 왕자로 키워졌지만 그가 어, 예, 그 동족을 괴롭히는 이 감독관을 때려서 죽이고 난 이후에는 바로 왕을 피해 광야로, 예, 들판으로 도망가서 사십 년 동안을 목자로 살아갑니다. 이런 어떤 광야에서의 훈련받는 시간, 광야에서의 연단의 시간을 이 예수님이 광야에서 시험받는 시간과 어떤 이렇게 비슷한 시간들로 또 보여주기도 하는 거예요. 왜냐면 이 마태복음이 누구에게 쓰여졌냐면 지금 유대인들, 구약을 너무나도 잘 이해하고 구약, 구약에서 알려준 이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가지고 있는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을 소개하는 책이기 때문에, 편지이기 때문에, 그래서 마치 그들이 제일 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에게 율법을 준 이 모세, 예, 모세의 이 어떤 모습들을 더 많이 비유적으로 형상해서 이 예수님의 모습과 많이 이렇게, 예, 그 모습과 지금 대비시키고 있다라는 것들도 우리가 좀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시험을 이기신 예수님이요, 공생애 사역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돼요. 예수께서 요한이 잡혔다고 하는 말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돌아가셨다. 즉, 어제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고 난 이후에 세례 요한은 사역이 마무리되고 예수님의 사역이 시작됐다 그랬죠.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이제 헤롯 왕에게 잡히게 되는 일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그는 나사렛을 떠나 스불론과 납달리 지역 바닷가에 있는 가버나움으로 가서 사셨다. 이것은 예언자 이사야를 시켜서 하신 말씀을 이루려는 것이다.
스불론과 납달리 땅, 요단강 건너편 바다로 가는 길목, 이방 사람들의 갈릴리, 어두움에 앉아있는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그늘진 죽음의 땅에 앉은 사람들에게 빛이 비치었다. 그때부터 예수께서는 회개하여라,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라고 선포하기 시작하셨다 라고 하는 겁니다. 중요한 건 뭐냐? 세례 요한의 시대는 같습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이 외쳤던 그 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라는 그 말을 예수님도 이어받아 예수님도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라고 선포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게 단지 세례 요한의 말을 그냥 그대로 받아서 하시는 의미는 아니고요. 이 하나님 나라, 천국이 가까웠다 라고 하는 시점이 세례 요한의 시점과 예수님의 시점이 다릅니다. 이건 주안점에서 함께 나눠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신 예수님이요, 네 명의 제자들을 부르십니다. 자, 어, 그 내용은 이래요. 예수께서 갈릴리 바닷가를 걸어가시다가 두 형제 베드로라는 시몬과 그의 형제간인 안드레가 그물을 던지고 있는 걸 보셨다. 그들은 어부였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를 따라오너라. 나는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로 삼겠다. 그들은 곧 그물을 버리고 예수를 따라갔다. 거기에서 조금 더 가시다가 예수께서 다른 두 형제, 곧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동생 요한을 보셨다. 그들은 아버지 세베대와 함께 배에서 그물을 깁고 있었다. 예수께서 그들을 부르셨다. 그들은 곧 배와 자기들의 아버지를 놓아두고 예수를 따라갔다. 라고. 그래서 이 베드로와 안드레, 야고보와 요한, 이 네 명의 제자들을 부르시는 모습. 특별히 우리가 좀 기억해야 될 건 이 베드로와, 베드로와 안드레는 어부였는데 예수님이 이제 너희는 물고기를 잡아 물고기를 낚는 어부가 아니라 사람을 구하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다는 점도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나서 예수님의 진짜 이제 갈릴리 지역의 사역이 시작됐는데 이 모습은 앞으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전체에 보여주실 사역을 총 정리해 놓은 모습과 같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예수님의 삼 대 사역이 나오는데 예수께서 온 갈릴리를 두루 다니시면서 그들의 회당에서 첫 번째 가르치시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선포하시고 이제 전하고 백성 가운데 모든 질병과 아픔을 고쳐주셨다. 즉 치유하는, 가르치고 전파하고 치유하는 사역을 보여주죠. 예수의 소문이 온 시리아에 퍼졌다. 그리하여 사람들이 갖가지 질병과 고통으로 앓는 모든 환자들과 귀신 들린 사람들과 간질병 환자들과 중풍병 환자들을 예수께로 데리고 왔다. 예수께서는 그들을 고쳐주셨다. 그리하여 갈릴리와 데가볼리와 예루살렘과 유대와 온 요단강 건너편으로부터 많은 무리가 예수를 따라왔다.
라고 하면서 오늘 사 장의 말씀이 마무리됩니다. 어제 삼 장에서는 이 온갖 지역에서 세례 요한에게 사람들이 모아들였다면 이제 오늘 사 장부터는 세례 요한은 이미 잡혀갔고 예수님께로 온 지역의 사람들이 다 몰려오는 모습들, 그래야 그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가르치고 전파하고 치유하시는 사역을 하는 모습들을 오늘 우리가 이제 볼 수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예수님의 사역이 시작되었고요. 복음의 시대가 활짝 열렸다. 여러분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 사 장 말씀의 핵심 구절을 한번 살펴볼게요. 좀 많습니다. 세 군데인데요. 사 장 사 절, 십구 절에서 이십 절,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먼저 사 장 사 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아멘. 예수님이 신명기 팔 장 삼 절의 말씀을 두고 이 사단의 첫 번째 돌을 떡으로 만들려는 시험을 이기시는 장면을 요절로 삼았고요. 그 다음은 십구 절에서 이십 절 읽어볼게요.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 어부였던 제자들을 사람을 낚는 자들로 부르시는 모습. 자, 마지막 이십삼 절은요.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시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악한 것을 고치시니. 아멘. 그래서 예수님의 삼 대 사역을 나타내는 우리 이십삼 절도 오늘 마태복음 사 장의 요절로 삼아 보았습니다. 자, 그럼 오늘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한 주안점 세 가지를 함께 나누고 말씀을 읽어볼게요. 먼저 첫 번째, 오늘 우리가 읽을 이 마태복음 사 장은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제일 먼저 사단에게 시험을 당하시고 그것을 극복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창세기를 보면 첫사람 아담과 하와가 뱀의 모습으로 나타난 사단에게 시험을 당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뱀이 아담과 하와를 유혹했던 핵심은 이거예요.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는 저 선악과를 먹으면 너희가 하나님과 같아질 것이다. 선과 악을 구별할 거고 하나님과 같아질 것이다 라고 유혹했던 거예요. 즉 죄의 근본 뿌리를 건드리는 유혹, 이제 인간의 가장 큰 욕망. 야, 내가 하나님이 되고 싶다. 내가 하나님의 자리에 가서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살아보고 싶다라고 하는 욕망을 건드리는 거죠. 어, 그리고 안타깝게도 인류의 첫사람 아담과 하와는 결국 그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선악과를 먹음으로 죄의 노예가 된 인간의 상황을 극적으로 잘 보여줍니다. 우리 잘 알죠? 그 시간이 지나서 몇천 년이 지나서 두 번째 아담으로 오신 예수님께서는 이제 이 땅에 오시고 사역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두 번째 아담이신 예수님께도 여지없이 사단의 유혹과 시험이 시작돼요.
예수님의 시험은 더 극단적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여 기도하셨기 때문에 그의 배고픔과 육신적인 약함이 극에 달하였을 때였기 때문입니다. 즉 인간적으로 가장 약해 있는 상황에서 예수님은 시험을 당하십니다. 자, 첫 번째 시험은 육체적이고 물질적인 시험, 즉 돌이 떡이 되게 하라는 시험이었어요. 두 번째 시험은 정신적인 어떤 명예와 허영심을 내보이게 하는 시험, 즉 네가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라 라고 하는 것이었어요. 너의 명예를 한번 보여줘봐. 너의 용기를 한번 보여줘봐. 인간의 허영심과 명예욕을 자극하는 시험이에요. 세 번째 시험은 성공에 대한 가장 큰 욕망을 건드리는 시험이었습니다. 즉 사단에게 절하면 천하 만국을 주겠다는 시험이었죠. 즉 이 세 가지 유혹과 시험은 각기 다른 영역에 있는 것 같지만 사실 엄밀히 이야기하면 우리 인간들이 살아가면서 삶의 전 부분을 총망라한 우리의 욕망, 즉 부유하고 싶고 명예를 얻고 싶고 성공하고 싶은 우리의 바램에 대한 시험과 유혹이었다라는 것이에요. 예수님은 그러나 그 모든 시험을 말씀을 인용하여 이기십니다. 돌을 떡으로 바꾸라는 시험은 사람은 떡으로만 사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존재다라고 하는 신명기 팔 장 삼 절을 통해 이기셨고, 두 번째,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라는 시험은 신명기 육 장 십육 절을 인용하여 하나님의 능력을 감히 인간의 욕망을 위해 자의적으로 시험하거나 사용하지 말라는 말씀을 통해 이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단에게 절하면 자신이 공중권세를 잡은 이 천하만국을 다 주겠다 라고 예, 는 유혹에 예수님은 먼저 사단에 물러가라 선포합니다. 예. 그러면서 신명기 육 장 십삼 절을 통해 주 너의 하나님께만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라는 말씀으로 이겨내시는 거예요. 즉 두 번째 아담이셨던 예수님은 결국 사단의 유혹과 시험을 이기시고 이 땅에 공중권세 잡은 사단의 세력이 예수 그리스도가 펼쳐놓을 하나님의 나라보다 강하지 못함을 알려주시는 거죠. 또한 예수님은 세 번의 시험을 통해 각각 다른 무기들, 어떤 지혜라든가 예수님의 용기라든가 담대함이라든가 이런 무기들을 사용하여 시험을 이겨낸 것 같지만 아닙니다. 결국 예수님도 시험을 이기는 가장 좋은 무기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것임을 우리들에게 잘 알려주는 대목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말씀을 읽으시면서 예수님께서도 자신의 능력이 아닌 이 말씀을 의지하여 세상의 유혹과 시험을 이기셨으니 우리 성도들도 하나님의 좋은 군사로서 하나님의 말씀, 즉 전신갑주로 무장하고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여 세상의 유혹과 시험 앞에 온전히 믿음과 삶을 지켜낼 수 있음을 기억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럼 분명히 우리의 마음에 새겨졌던 그 말씀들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넘어 우리의 삶과 인생을 지켜주실 겁니다. 이런 말씀으로 승리하는 삶이 오늘 우리의 삶이 되기를 먼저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두 번째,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사십 일의 금식 이후에 사단의 시험도 통과하신 예수님은 이제 정말 본격적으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가장 처음 외치셨던 말은 놀랍게도 세례 요한이 외쳤던 그 선포와 같아요. 오늘 본문의 십칠 절입니다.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워 왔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그렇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메시지는 이 앞서 똑같았던 세례 요한의 메시지와 좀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시점에 있어요. 세례 요한이 회개하라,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선포할 때는 그 워딩, 그 말 그대로 그리스도, 즉 메시아가 이 땅에 오셔서 역사하실 날이 가까워 왔음을 선포했다면, 그, 즉 그것이 미래의 시제, 이제 곧 하나님의 나라가 올 것이다, 가까웠다 라는 미래의 시제였다면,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라고 하는 외침은 예수님을 통해 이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 시작했다 라고 하는 현재 진행형의 선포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예수님은 자신이 어둠이 가득한 이 땅 가운데 빛으로 찾아오시면서 하나님 나라의 문을 활짝 열어 놓으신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후에 우리는 이 땅에 하나님, 이 땅이 정말 하나님의 나라로 온전히 임할 수 있도록, 온전히 변할 수 있도록 애쓰는 사람들로 설 수밖에 없습니다. 왜? 예수님이 이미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활짝 열어놓으셨기 때문에 그래요. 이건 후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실 기도, 주기도문을 통해서도 잘 알 수 있는데, 예수님 뭐라 그러세요? 나라가 임하옵시며, 즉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하셔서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라고 하는 이 예수님의 고백, 기도, 이 기도문에서도 잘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자신이 이 땅 가운데 시작하신 이 하나님의 나라가 더 확장하도록 힘을 쓰시는데 그 사역이 세 가지로 요약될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오늘 본문의 이십삼 절인데요. 읽어볼게요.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아멘. 그렇습니다. 이게 많은 목사님들과 성경학자들이 이 본문, 이 이십삼 절의 말씀을 두고 예수님의 삼 대 사역이라고 하는데, 그게 바로 가르치고 교육하고 전파하고 선교와 전도하고 치유하는, 즉 봉사와 헌신하는 그런 사역이었어요. 앞으로 이루어질 예수님의 사역이 이 세 가지에 모두 귀결된다는 걸 우리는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그리스도인, 즉 교회 공동체의 구성원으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간다면 우리도 가르치고 전파하고 치유하는 사역을 해야 돼요. 즉 우리도 가르쳐서 제자로 삼고 전파하여 선교하고 치유하는 삶, 즉 이웃의 삶에 헌신하고 봉사하는 삶을 살려고 애써야 됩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는 삶의 핵심일 거예요.
그리고 그런 우리의 삶과 행동을 통해 이 땅이 조금씩이라도 하나님의 나라에 가까워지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소망해 봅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주안점. 오늘 마태복음 사 장에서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며 또 가장 먼저 하신 일 중에 하나가 제자들을 불렀다는데 우리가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십팔 절에서 이십 절은 이렇게 증언해요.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느니라. 아멘. 그랬습니다. 즉 예수님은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가시는데 혼자 일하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그분은 사단의 유혹도 이기실 만큼 크신 능력이 있으셨지만 결코 혼자 그 일을 다 이루지 않으시고 오히려 연약한 사람을 세우고 제자를 만드는데 가장 먼저 힘을 쓰고 집중하셨다는 거예요. 물론 이렇게 제자를 부르시고 세우시는 것은 이후에 예수님께서 부활과 승천하신 이후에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이 제자들이 복음의 증인이 되도록 하기 위함이 가장 큰 이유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또한 이 제자를 부르시는 일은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이후만을 위해서만은 아닌 거예요. 예수님은 본인이 이 땅의 사역을 시작하실 때도 결코 혼자 일하지 않으시고 사람을 세우는 일에 몸소 모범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도 나 혼자 알고 나 혼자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이들을 제자로 삼고 그들에게 가르치고 전파하고 치유하는 제자의 삶을 오늘 우리도 살아갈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즉 사람을 세우는 사역을 오늘도 우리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특별히 오늘 이 말씀 중에서 재미있는 표현은 바로 물고기를 낚던 어부들을 사람을 낚는 어부로 삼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실 어부가 물고기를 낚는 이유는 본인이 잡아먹기 위해서죠. 이 어부가 물고기를 잡는 건 자, 자기가 잡아먹거나 아니면 이 물고기를 팔아서 이득을 얻기 위해 물고기를 잡습니다. 예, 그런, 이런 이유로 우리가 이 말을 곡해해서는 안 돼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통해 이제는 너희가 사람을 낚는 어부로 삼겠다는 말씀은 이제 너희가 자신의 이득을 위해 사람들을 꾀이도록 제자를 사용하겠다라는 말이 아니에요. 내 권력으로 내 권력을 위해 사람을 모으겠다. 내 군대를 위해 사람을 모으겠다. 이 말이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사람을 낚는다는 건 급류 가운데 휩쓸려가는 사람들을 살리기 위해 그들을 건져낸다라는 의미가 더 정확한 의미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즉 예수님을 통해 먼저 부름을 받고 먼저 하나님 나라에 대해 먼저 배우고 먼저 성령의 권능을 받은 자들이 이제 눈을 들어 그들의 주변과 믿지 않는 자들에게 손을 내밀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관심을 가지고 그들을 대할 때, 그들과 함께 할 때 우리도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사람을 낚아 구하는 복음의 어부들이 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그런 도전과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 주님이, 오늘 예수님이 사역을 시작하시며 사단에게 큰 시험 세 가지를 받았던 모습을 오늘 우리가 바라봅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도 여전히 돈의 문제, 물질적인 문제, 오늘 우리의 허영심과 명예의 문제, 또한 하나님, 오늘 우리가 세상 가운데 성공하고 싶은 욕망 가운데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 모든 세상의 유혹과 시험 가운데서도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 이기고 승리하게 하시고, 세상의 기준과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기준과 방법에 따라 살아가는 하나님의 나라의 구성원, 하늘나라의 시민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수님께서 가르치고 전파하고 치유하시는, 또한 제자를 불러 사람을 세우는 사역을 본으로 보여주셨으니 오늘 우리도 그런 삶을 살아가는 사역자로서의 삶, 청지기로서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 가운데 그런 은혜와 도전을 주실 주님을 믿고 기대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승리하십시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화이팅!
제사 장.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예수께서 요한이 잡혔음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가셨다가 나사렛을 떠나 스불론과 납달리 지경 해변에 있는 가버나움에 가서 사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거기서 더 가시다가 다른 두 형제 곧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이 그의 아버지 세베대와 함께 배에서 그물 깁는 것을 보시고 부르시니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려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갈릴리와 데가볼리와 예루살렘과 유대와 요단강 건너편에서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